One, two, three, down, up.
어.
펴도 되고요. 들기만 해도 되고요.
어, 항상 중요한 건 흐름을 받아야 돼요.
들어주세요. 계속.
남자가 이 여자가 오는 걸 블록을 걸고 하는 거는 불편해.
내려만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해볼게요. One, two, three, down, up.
그리고 잘 먹히지도 않고. 근데 여자는 자기 걸어오다가 돌에 걸린 것처럼 넘어가더라도 괜찮아요.
밀고 돌려주고. 또는, 또는 one, two, 그냥 들어서 내리면서
이런 이, 이, 이 진행
그렇죠.
돌려주고.
예.
이렇게도 되고, 아니면 이것도 힘들다면
여자는 모르게, 아이고, 야, 뭐야? 이렇게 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만 해도 상관없죠.
예. 근데 그 타이밍을 잡는 게 힘든 게 아니라 내가 이 여자가 딱 오는 길 있잖아요.
베이션.
여기서 여자가 그렇게 이 발이 오게 돼, 오, 오, 이렇게 오잖아.
왼손을 밀어주고 오른손을 방향 제시, 방향 제시하고 사, 이, 일.
그리고 내가 블록이 없으면 가는 거잖아요.
One, two, three, down, up.
오, 오다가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 걸렸는데 살짝 이거를 툭, 이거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이 하는 거예요.
베이션. 사, 이, 일.
난 이렇게.
One, two, three, down, up.
네.
내려서 가고
네. 살짝 툭 쳐가지고 왼발로 또 뒤로 스텝을 이거 개념.
베이션. 왼쪽 방향 제시, 오른쪽 방향 제시. 사, 이. 자, 수고하셨습니다.